예, 오늘은 유월 칠일입니다. 유월 칠일인데 어제 유월 육일 날 감자 수미를 어, 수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수확이 나왔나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어, 왕이 여덟 박스, 그 다음에 특이 네 박스, 상이 세 박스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특을 한 박스는 집에 선물로 하려고도 갖다 집에 있고, 어제 또 길에서 누가 팔아 한 박스 팔려고 해서 이만 원에 어제 팔았습니다. 한 박스. 그래서 열일곱 박스, 그리고 어 집에 종자할 거 세 박스를 남겨 놨습니다. 그래서 열여덟 박스, 스물 박스를 두 줄에서 캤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경운기에다가 실어 놓은 것은 예, 곧 바로 농산물차가 이것을 인천 그 농산물 시장으로 예, 출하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농산물차가 와서 이것을 실어갑니다. 실어가면은 어, 경매를 해가지고 이제 가격이 결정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될, 가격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한번 제가 어제 몇 박스 캤나 한번 알려드리고 또 동영상을 올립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어머니가 이렇게 한, 한 건데, 이것도 고추잎, 이 속에 고추잎이 사 킬로그램 박스 한 박스가 있고, 그리고 마늘 왕이 왕입니다. 크지요? 크지요? 왕이 이제 네 망, 그리고 보통이 열아홉 망을 이렇게 팔려고 합니다. 이거는 그 난지형, 스페인산 그 난지형 마늘입니다. 난지형 마늘. 그래서 이것도 출하를 하려고 이 경운기에다가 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인천 그 인천에 그 농산물 시장이 있습니다. 그쪽으로 출하하는 차가 있어서 그 차로 이제 보내면은 내일 아침에, 내일 이제 오늘 저녁이죠. 저녁 때 경매를 해서 내일 아침에 이제 예, 얼마 나온지 예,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예, 간략하게 어제 감자 캔 거, 감자 캔 것 얼마나 캤나 이렇게 예, 동영상을 어, 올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빨리 또 저쪽 밭으로 가서 고구마를 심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또 어, 바쁘게 됐네요. 예, 고맙습니다.